이 시간 다 함께 사도신경으로 우리의 신앙을 함께 고백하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다 함께 찬송가 50장, 찬송가 50장 찬양하시겠습니다.
내게 있는 모든 것을 아낌없이 드리네. 사랑하고 의지하며 주만 따라 살리라. 주께 드리네, 주께 드리네. 사랑하는 구주 앞에 모두 드리네. 내게 있는 모든 것을 겸손하게 드리네. 세상 욕심 멀리하니 나를 받아주소서. 주께 드리네, 주께 드리네. 사랑하는 구주 앞에 모두 드리네. 내게 있는 모든 것을 주를 위해 드리네. 주의 성령 충만하게 내게 내려주소서. 주께 드리네, 주께 드리네. 사랑하는 구주 앞에 모두 드리네. 아멘.
이 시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말씀 출애굽기 13장 17절부터 마지막 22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출애굽기 13장 17절부터 마지막 22절까지의 말씀을 한 절 한 절씩 교독하시겠습니다. 바로가 백성을 보낸 후에 블레셋 사람의 땅의 길은 가까울지라도 하나님이 그들을 그 길로 인도하지 아니하셨으니 이는 하나님의 말씀하시기를 이 백성이 전쟁을 하게 되면 마음을 돌이켜 애굽으로 돌아갈까 하셨음이라. 모세가 요셉의 유고를 가졌으니 이는 요셉이 이스라엘 자손으로 단단히 맹세하여 이르기를 하게 하여 이르기를 하나님이 반드시 너희를 찾아오시리니 너희는 내 유고를 여기서 가지고 나가라 하였음이더라. 함께 봉독합니다. 여호와께서 그들 앞에 가시며 낮에는 구름 기둥으로 그들의 길을 인도하시고 밤에는 불기둥을 그들에게 비추사 낮이나 밤이나 진행하게 하시니 낮에는 구름 기둥 밤에는 불기둥이 백성 앞에서 떠나지 아니하니라. 아멘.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오늘 말씀의 제목은 하나님의 인도하심입니다. 본문의 말씀은 가나안을 향한 이스라엘의 여정을 담고 있습니다. 그런데 곧바로 가나안으로 가는 것이 아니라 홍해의 광야의 길로 인도하셨다라고 오늘 본문 성경은 우리에게 증거하고 있습니다. 곧바로 가지 않고 이처럼 돌아가도록 하신 이유를 17절 하반절에 이렇게 말씀하죠. 이 백성이 전쟁을 하게 되면 마음을 돌이켜 애굽으로 돌아갈까 하셨습니다. 아멘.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을 우회하게 하신 이유가 세 가지 이유가 있습니다. 먼저는 내적으로 이스라엘 백성들의 정체성이죠. 이스라엘 백성들은 애굽의 노예 생활을 마감한 지 얼마 되지 않았어요. 출애굽한 지 얼마 되지 않았습니다. 아직도 애굽의 노예의 그런 근성들이 남아 있다라는 것이죠.
그 다음으로 외적으로는 전쟁을 치를 수 있는 준비가 아직 되어 있지 않습니다. 지금 전쟁을 하게 된다면 백전백패를 할지도 모릅니다. 그러면 애굽의 생활이 다시 떠오르게 될 것입니다. 우리가 비록 그때 힘들었지만 그래도 우리는 밥을 먹을 수 있었고 안전하게 살 수 있었지 않을까 하면서 애굽의 생활을 다시 그리워하게 된다라는 것이죠. 그리고 영적으로는 신앙의 훈련 때문입니다. 광야 생활을 통해서 그들의 신앙을 연단시키시고자 하시는 하나님의 깊으신 놀라우신 뜻하심, 계획하심이 담겨 있기 때문입니다. 그렇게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보호하시고 홍해의 광야의 길로 인도하셨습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는 우리 성도들에게 신앙의 성장과 성숙을 위해서 다양한 모습, 다양한 형태로 우리들에게 방법으로 우리를 연단하시고 가르치십니다. 특별히 출애굽 당시에는 상징적인 의식이나 물체를 통해서 하나님의 뜻을 알리셨습니다. 본문에 나타나는 구름 기둥과 불 기둥이 바로 이와 같습니다. 이 시간 구름 기둥과 불 기둥으로 인도함을 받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살펴보면서 오늘을 살아가는 오늘을 하루의 신앙을 위해서 우리가 함께 기도하고자 합니다. 오늘을 살아가는 우리는 우리의 앞을 한 치 앞을 내다볼 수 없다. 우리는 이렇게 고백하면서 살아가죠. 내일의 삶을 우리는 앞으로의 미래의 삶을 한 치 앞도 내다볼 수 없는 연약한 피조물들이다. 이렇게 고백하며 살아갑니다. 일이 다 잘 되어지다가도 갑자기 일이 힘들어지는 경우가 많습니다. 건강하다가도 갑자기 질병으로 인해 고통당하고 고난 가운데 거닐 때가 많다라는 것이죠. 이러한 불안과 두려움이 가득한 인생 가운데 우리가 하나님의 인도하심과 보호하심이 없이는 단 한순간도 살아갈 수 없다는 것입니다. 21절과 22절의 말씀을 우리가 같이 천천히 읽겠습니다. 21절과 22절의 말씀입니다. 여호와께서 그들 앞에서 가시며 낮에는 구름 기둥으로 그들의 길을 인도하시고 밤에는 불 기둥을 그들에게 비추사 낮이나 밤이나 진행하게 하시니 낮에는 구름 기둥, 밤에는 불 기둥이 백성 앞에서 떠나지 아니하니라. 아멘. 하나님께서 그들 앞에 가시면서 낮에는 구름 기둥으로, 밤에는 불 기둥으로 인도하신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구름과 불은 하나님의 임재를 상징하는 인도하심과 보호하심을 의미합니다. 그렇다면 구름 기둥과 불 기둥으로 인도하신다는 것은 어떠한 영적 의미가 담겨 있을까요? 어떠한 의미가 담겨 있을까요? 성지순례를 다녀오신 분들의 말씀을 들어보면 광야 사막의 낮 기온이 45도 이렇게까지 올라간다고 합니다. 이 뜨거운 열기에 그대로 노출된 채 광야길을 계속 거닌다면 살아남을 수가 없는 거예요. 온전히 광야길을 통과하지 못할 것입니다. 그리고 낮에는 덥지만 밤에는 반대로 온도가 무진장 낮다고 합니다. 춥다고 해요. 이 추위로부터 지켜주시고 또 캄캄한 밤에 사나운 동물이나 또는 주변의 다른 민족과 같은 외부 침입으로부터 보호하신다라는 의미가 있습니다. 이처럼 구름기둥과 불기둥은 광야와 같은 인생을 걸어가는 우리의 모습, 우리의 가정들, 우리의 삶을 사랑으로 덮어주시고 해를 당하지 않도록 지키시고 인도하시는 하나님의 보호하심입니다. 그렇다면 우리가 하나님의 보호하심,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받기 위해서 해야 할 일이 무엇이 있을까요? 오늘 본문 성경은 첫 번째로 애굽을 떠나라 이렇게 우리에게 선포하고 있습니다. 20절의 말씀을 우리가 같이 천천히 같이 읽겠습니다. 그들이 숙곳을 떠나서 광야 끝 에담에 장막을 치니. 아멘. 여기에서 숙곳은 앞에 37절 12장 출애굽기 12장 37절의 말씀처럼 이스라엘 백성들이 애굽을 떠나서 처음으로 머물렀던 곳입니다. 애굽에 있을 때는 직접적이고 경험되어지는 하나님의 인도하심이 없었지만 애굽을 떠나서 그 숙곳에 이를 때에는 구름 기둥과 불 기둥으로 인도해 주셨습니다. 우리도 하나님의 이와 같은 인도함을 받기 위해서는 애굽을 떠나야 돼요. 애굽에 머물러 있으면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경험할 수가 없을 것입니다. 하나님이 기뻐하시지 않는 죄악된 삶에서 떠날 때에 하나님의 풍성한 은혜를 우리는 누릴 수 있을 것입니다. 우리의 생각과 습관에 젖어 있는 우상의 삶에서 우리가 떠나야 하는 거예요. 그런데 신앙생활을 해도 아직도 여전히 애굽에 머물러 있는 그러한 사람들이 더러는 있습니다. 우리는 이러한 성도를 가리켜서 양다리 성도다 이렇게 얘기하죠. 세상이 좋아서 세상에 발 하나를 딛고 있어요. 미련을 버리지 못하고 여전히 발 하나를 내딛고 있습니다. 또 다른 한편으로는 우리가 성도이기 때문에, 예수 믿는 하나님의 자녀이기 때문에 신앙생활에도 발을 이렇게 하나를 내딛고 있습니다. 세상에 발을 하나 내딛고 신앙에 발을 하나 내딛고 양다리를 이렇게 거치면서 신앙생활을 한다는 것이죠. 온전히 애굽을 떠나지 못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우리는 기도해도 응답이 없다고 하죠. 하나님 계시지 않는가 보다고 불평하고 원망합니다.
작정 기도를 하고 금식 기도를 해도 하나님의 응답하심이 없다고 불평합니다. 그런데 여러분, 사실 그렇지가 않아요. 하나님의 응답하심은 늘 있었습니다. 다만 우리가 듣지 못하고 알지 못할 뿐이죠. 세상의 시끄러운 소리 가운데 노출되어 있는 우리의 삶에 하나님의 세밀한 음성을 어떻게 들을 수 있겠습니까? 세상이 분주하고 바쁜 이 삶에서 하나님을 우리가 어떻게 만날 수 있겠습니까? 하나님은 지금도 여전히 우리 가운데 함께 계시며 우리의 기도에 응답해 주시고 계심을 여러분 믿으시기 바랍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받으려면 애굽을 떠나야 되는 거예요. 우상에서 떠나야 되는 겁니다. 여러분, 오늘을 하루를 지내실 때에 우리의 생각과 행동이 또 마음이 아직도 애굽에 남아있다면, 그래서 온전히 하나님을 바라보지 못하고 있다면 애굽을 떠남으로 주의 인도하심을 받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축복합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받으려면 따라가야 한다라고 오늘 본문 성경은 말씀합니다. 여기서 따라가야 한다라는 것은 순종을 의미하지요. 21절의 말씀을 제가 봉독해 드리겠습니다. 여호와께서 그들 앞에서 가시며 낮에는 구름 기둥으로 그들의 길을 인도하시고 밤에는 불 기둥을 그들에게 비추사 낮이나 밤이나 진행하게 하시니. 아멘. 광야 사막길은 구름 기둥과 불 기둥으로 인도하는 대로 순종하면서 따라가야 돼요. 자기 마음대로 가면은 위험하죠. 앞서가면 더더욱 위험할 것입니다. 광야 사막길을 그렇게 가서는 벗어날 수 없을 것입니다. 길도 이정표도 없는 그곳을 우리가 어떻게 벗어날 수 있겠습니까? 하나님께서 구름 기둥과 불 기둥으로 인도하시는 대로 우리가 순종하며 따라가야 할 때 우리는 온전히 사막에서 벗어날 수 있을 것입니다. 우리가 살아가는 이 세상도 마찬가지입니다. 어디를 둘러봐도 우리에게는 참된 기쁨이 없죠. 안식이 없습니다. 늘 근심과 걱정의 모래바람이 우리 가정 가운데 불고 우리 삶 가운데 불어닥칩니다. 때로는 우리를 위협하는 맹수와 같은 악한 사단의 세력들이 우리를 공격하지요. 잘 세워지고 건강하게 세워져 있는 신앙 공동체, 가정 공동체를 무너뜨리기 위해서 우리를 늘 공격합니다. 이러한 위기의 상황 속에서 우리가 넘어지지 않기 위해서는 우리의 힘으로 버티는 게 아니라 앞서가신 하나님을 바라보며 따라가는 거예요. 우리가 버티면 얼마나 버틸 수 있겠습니까? 뭐 한 시간 잠깐은 버틸 수 있겠죠. 그런데 오래 버티지 못합니다. 오래 견디지 못합니다.
화장실 갈 때 마음이 다르고 나올 때 마음이 다르다고 하지 않습니까? 그렇게 변덕이 심한 우리가, 그렇게 약하디 약한 우리가 이 약한 이 세상길을, 광야와 같은 이 힘든 세상길을 우리가 어떻게 버티면서 살아갈 수 있겠습니까? 우리의 힘으로는 버틸 수 없는 것이죠. 주님을 따라갈 때에, 앞서가신 주님만을 의지하며 나아갈 때에 우리가 안전하게 보호함과 인도함을 받으며 갈 수 있을 것입니다. 우리가 때로는 너무 힘들고 피곤해서 주저앉아 있으면 주님께서 이렇게 오셔서 우리를 감싸 안아주시고 일으켜 주십니다. 사역하다가, 가정사역하다가, 직장에서 여러 많은 일들을 감당하다가 탈진하여 쓰러져 있으면 우리를 안고 가시죠. 손잡고 가시는 것이 아니라 아마 안고 가실 거예요. 힘들지 않도록, 피곤치 않도록 우리의 일생을 이렇게 인도해 주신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주님보다 앞서가는 그러한 삶이 아니라 순종함으로 주님을 따르는 복된 삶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본문 성경은 저와 여러분을 향해 애굽을 떠나라, 앞서지 말고 순종하라, 이렇게 선포합니다. 오늘도 우리에게 귀한 하루를 주셨습니다. 오늘을 지내실 때에 애굽을 떠나는 하루가 되시기 바랍니다. 아직도 애굽에 머물러 있는 나의 생각과 마음과 행동이 있다면 그 모든 것들을 다 정리하고 결단하는 거예요. 그리고 주님보다 앞서지 않고 오직 순종함으로 주님을 따르면서 주님께서 주시는 보호하심의 은혜, 인도하심의 은혜를 풍성히 누리는 복되고 귀한 이 한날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축복합니다. 이 시간 우리가 함께 기도하러 왔습니다. 함께 기도하실 때에 오늘 말씀 의지하면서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애굽을 떠나는 삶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상 가운데 떠나는 삶이 되게 하시고 우리의 생각과 마음을 붙들고 우리를 힘들게 하는 애굽을 떠나 하나님만을 온전히 바라보고 나아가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보다 앞서가신 주님을 의지하며 따라가며 순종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가 하나님보다 앞서는 삶이 아니라 늘 말씀 가운데 순종하면서 우리의 앞길을 인도하시고 지켜주시고 보호하시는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경험하며 나아갈 수 있도록 우리가 말씀을 의지하며 기도하기를 원합니다. 또한 줌 온라인 심방이 계속해서 진행 중에 있습니다. 이 시간을 통하여서 비록 우리가 만나지는 못하지만 이 온라인 심방을 통하여서 우리 가정이 회복이 되고 신앙이 회복이 되고 두려움 가운데 근심과 걱정 가운데 있는 우리 많은 가정들, 위기에 놓여 있는 수많은 일터들, 하나님의 인도하심과 보호하심 가운데 나아갈 수 있도록 우리가 심방을 위해서 함께 기도하기를 원합니다. 또한 코로나로 인해서 힘들어하는 가정과 일터가 있습니다. 자녀들이 있습니다. 더 힘들어하지 않도록, 일들이 더 악해지지 않도록 우리가 하나님의 인도하심 가운데에 말씀을 붙들며 나아가고 코로나가 하루속히 종식되어서 일상의 자유함을 누리며 소소한 기쁨을 회복하며 나아갈 수 있는 삶이 될 수 있도록 기도하기를 원합니다. 그토록 뜻하지 않는 질병과 사고로 힘들어하는 교우들이 있습니다. 그들을 옆에서 곁에서 지키며 간호하고 있는 가족들이 있습니다. 우리가 이러한 분들을 생각하면서, 가정들 생각하면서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존귀하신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은혜 가운데 하나님 이 하루를 허락하여 주시고 이 하루 가운데에 하나님 말씀 의지하며 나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니 감사드립니다. 오늘 하루를 하나님 온전히 주님 말씀을 의지하며 나아갈 수 있는 이 하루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광야와 같은 이 인생길, 하나님 한 치 앞도 내다볼 수 없는 이 캄캄한 인생길 가운데에 하나님, 우리가 주님의 인도하심과 보호하심을 받기를 간절히 간구하며 나아갑니다. 하나님의 인도하심과 보호하심의 은혜와 축복을 누리기 위해서 애굽을 떠나는 삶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아직도 세상 가운데 젖어있는 우리의 생각과 마음과 행동이 있다면 하나님 이 시간 결단하게 하시고 머물러 있는 우리의 삶을 다시 일으켜 주님 앞으로 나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우리를 힘들게 하고 우리를 우상 가운데 빠져있게 하고 죄악 가운데 머물러 있게 하는 수많은 악한 것들이 있습니다. 하나님, 말씀을 의지하여 그들을 이기게 하시고 말씀 의지하여 우리의 삶을 다시 한번 재촉하며 하나님 바라보며 나아갈 수 있는 오늘 하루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특별히 하나님 아버지, 주님의 말씀에 순종하며 따라가는 인생이 되기를 원합니다. 우리보다 앞서가신다 말씀하신 하나님, 우리보다 앞서가며 우리를 인도하신다 말씀하신 그 약속의 하나님을 의지하며 그 말씀을 순종하며 나아갈 수 있는 오늘 하루의 삶이 될 수 있도록 하나님 함께하여 주옵소서. 여호와께서 우리들보다 앞서가시며 낮에는 구름기둥과 밤에는 불기둥으로 인도하신다 약속하시고 말씀하셨사오니 그 언약의 말씀을 붙들고 오늘 하루도 힘있게 살아가게 하여 주옵소서. 내가 그 일들을 감당하는 것이 아니라 주님께서 감당하신다 말씀하셨사오니 모든 것 주님께 맡기며 의지하며 나아가 하나님의 인도하심 보호하심을 경험하는 오늘 하루의 삶이 될 수 있도록 축복하시고 함께하여 주옵소서. 특별히 하나님 아버지, 줌 온라인 심방이 계속 진행되고 있습니다. 이 시간을 통하여서 가정의 영이 회복되게 하여 주시옵시고 하나님 예배의 영이 회복되게 하여 주시옵시고 또 하나님 우리의 신앙이 더욱더 견고하게 세워질 수 있는 시간들 될 수 있도록 성령님 기름 부어주시고 함께하여 주옵소서. 어려운 이 시대 가운데에 우리 자녀들 하나님께서 지켜주시고 함께 동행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 우리가 그들과 함께할 수 없지만 성령님께서 늘 언제나 동행하여 주실 줄 믿사오니 성령님, 우리 자녀들을 주님께 붙들어 주시옵시고 주님께서 함께하여 주시옵시고 그들의 생각과 마음과 행동이 늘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고 함께하여 주옵소서.
또 하나님, 코로나로 인해 힘들어하는 가정들이 있습니다. 힘들어하는 일터 있습니다. 힘들어하는 우리 자녀들이 있습니다. 이 상황 속에서 더 하나님 약해지지 않도록 주님 붙들어 주시옵소서. 어려움이 더욱더 악해지지 않도록 하나님 아버지 붙들어 주시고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하루속히 코로나가 종식되어서 우리에게 주시는 소소한 일상의 기쁨들을 회복하며 누리며 만끽하며 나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고, 다시 한번 하나님께 주시는 약속의 말씀을 붙들고 이 땅에서 힘들게 힘차게 살아갈 수 있는 오늘 하루의 삶이 될 수 있도록 하나님 함께하여 주옵소서. 뜻하지 않는 질병과 사고로 힘들어하는 교우들이 있습니까? 오늘도 주님께서 붙들어 주시는 이 한날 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마음 가운데 평강을 회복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그 마음 가운데에 두려움이 사라지게 하시고 근심과 걱정이 사라지게 하시고 오직 하나님을 의지하며 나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곁에서 하나님 간호하고 지키며 나아가는 우리 가족들이 있습니다. 하나님, 영육의 강건함을 덧입혀 주옵소서. 마음이 약해지지 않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만 온전히 의지하며 나아갈 수 있는 우리 모든 권속들 되어줄 수 있도록 하나님 축복하시고 함께하여 주옵소서. 오늘 하루를 이 약속의 말씀을 붙들며 나아갈 때에 인도하심, 하나님 보호하심을 풍성히 경험하게 하여 주옵소서. 사랑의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귀한 이 한날을 허락하여 주시니 감사드립니다. 우리에게 주신 귀한 이 시간들, 믿음의 시간들, 하나님 아버지, 오직 하나님만을 의지하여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받는 한날 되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받기 위해서 애굽을 떠나는 삶이 되기를 원합니다. 우상 가운데 떠나는, 죄악 가운데 떠나는 삶이 되기를 원합니다. 세상에 애굽의 미련을 두지 않고 과감히 결단함으로 하나님, 오직 하나님만을 바라보고 나아갈 수 있는 삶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또한 하나님 아버지, 앞서가지 않는 우리의 삶이 되기를 원합니다. 주님께서 우리들 앞에 가시면서 낮에는 구름 기둥과 밤에는 불 기둥으로 인도하신다 하셨사오니 우리가 하나님보다 앞서갈 때에 이러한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경험하기가 어려움을 저희들 고백합니다. 묵묵히 순종하며 따르는 삶이 될 수 있도록 함께하여 주옵소서. 특별히 하나님 아버지, 줌 온라인 심방이 계속되고 있습니다. 이 시간을 통하여서 저희들 비록 만날 수는 없지만 함께하지는 못하지만 하나님 영상을 통하여 성령님의 역사하심, 인도하심을 경험하는 시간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이 시간을 통하여 우리의 영이 회복하게 하시고 가정이 말씀 안에 더욱더 든든히 세워질 수 있는 하나님 그러한 시간들 될 수 있도록 함께하여 주옵소서. 또한 코로나로 인해 힘들어하는 가정들이 있습니다. 일터 있습니다. 자녀들이 있습니다. 하나님, 오늘 하루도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풍성히 경험하는 한 날 되게 하시고 하나님의 도우심을 경험함으로 이 코로나 가운데에 저희들 약해지지 않도록 하나님만 의지하며 나아갈 수 있도록 함께하여 주옵소서. 뜻하지 않는 질병과 또 어려움 당한 우리 가정들 육체적, 정신적, 육체적 그런 고통 가운데 놓여있는 우리 성도님들, 하나님께서 오늘도 마음의 평강을 허락하여 주시옵시고 약속의 말씀을 붙들고 나아갈 수 있는 믿음의 한날 되게 하여 주옵소서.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그 크신 하나님의 사랑과 성령님의 감화감동 교통하심이 애굽을 떠나며 하나님의 말씀에 온전히 순종하며 나아가기로 결단하는 예배하는 모든 심령들 가운데 이제부터 영원토록 함께 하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